아, 싫어! 싫어, 싫어, 싫어! 분명 내가 이겼을 거야! 용기 사탕이 얼마나 강력한데! 분명 먹은 사람이 이겼을 거라고! 심지어 난 대마왕인걸? 사탕에 대마왕이라는 버프까지 있으니 질 이유가 없잖아!
그럼 속편 같은 걸 찍어도 되니까.
응, 그래도 영화 전개는 괜찮네. 마음에 들어. 이제 용기를 얻었으니까 이것도 벗어버리자!
아, 안 돼! 영화는 영화일 뿐이야. 그럼 너랑 영화 찍으러 다니면 될 거 아니야.
뭐야? 별로 내키지 않나 봐? 찍기 싫은 거야? 네가 싫으면 강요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. 아휴, 모처럼 좋은 대본인데 아쉽게 됐네. 그렇지?
아, 그게 사실 난 이 대본이 좋아. 네가 말한 영화도 좋고.
오, 싫은 게 아니었구나. <laughs> 역시 어흥이의 대본은 거절당할 리가 없지. 좋으면 얼른 나랑 같이 영화 찍자.
지금 당장? 아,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
어쨌든 이미 하겠다고 했으니까 이제 와서 잡아떼기엔 늦었어. 내 전용 카메라맨이 돼서 우리 함께 디스 영화계를 지배하자고.
아, 알겠어.
참, 이거 줄게. 난 먼저 나가볼 테니까 자세한 건 나중에 바보 스크립터가 알려줄 거야.
어? 너무 좋다.